안녕하세요. 부천FC 박태홍입니다. 뭐 세 경기 동안 이기고 했지만 뭐 그래도 뭐 실점이 많은 경기를 해서 뭐 만족하지는 않죠. 만족하지는 않고 뭐 일단 최대한 실점 안 하려고 하는데 뭐 실점을 좀 많이 해서 그게 제일 아쉽고 뭐 그렇습니다. 최대한 빨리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빨리 팀에 합류하려고 이제 부산에서 재활을 하다가 거의 한 두 달 정도 부산에서 하려고 했는데 팀에 좀 도움이 되고 싶어가지고 한 달 정도만 하고 올라와서 이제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. 뭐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근육 관리도 그렇고 요번에 운동을 복귀를 하려고 운동을 엄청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네, 호흡은 뭐 정호나 뭐 강산이나 의빈이나 지혁이나 성격들이 좋아가지고 뭐 수비 라인의 호흡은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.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이기겠습니다. 개인적인 목표는 두 번 다시 뭐 부상 안 당하는 게 목표고, 팀적인 목표는 꼴찌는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부천에프씨가 지금 잘하다가 갑자기 순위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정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모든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시면 뭐 잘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